아, 네, 반갑습니다. 세향입니다. 또 이렇게, 에? 새로운 협찬 상품 가지고 영상을 찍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 덕입니다. 그리고 협찬해주신 우리 철없는아재 쪽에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일단은 패키지입니다. 패키지가 너무 고급스럽죠. 원래는 이렇게 잘 닫힙니다. 그래서 박스에 이렇게 들어가서 오고요. 보시면 이렇게 딱 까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이렇게 보관을 하셔도 되고, 이렇게 저는 이렇게 넣는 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관을 하셔도 되고, 따로 뭐 연필꽂이에 꽂아서 보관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아, 이게, 이런 게 정성 아닙니까? 이게 참 별거 아닌데 이런 패키지가 사람, 이 구매하는 사람 기분 좋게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자석으로 딱 돼가지고 착! 에? 이거 버리지 마시고 뜯어가지고 자석 떼서 쓰십시오. 이렇게 해서 총 십일 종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제가 출력을 한 거고요. 연필꽂이 사이즈가 딱 맞는 게 있길래, 이게 또 이게 보여야 이게 잘 뽑지 않습니까? 이렇게 깊으면 또 잘 안 보이니까 좀 짧은 걸로 출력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총 십일 종을 보내주셨고, 제가 가장 손이 많이 가는 거는 이렇게 조그만 데다가 네 개를 꽂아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리뷰를 요 네 개 위주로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이 네 개가 왜 자주 쓰게 되냐, 우리 패널라인 초보자분들은 아마 요 네 개를 가장 많이 쓰게 될 텐데, 그 부분들에 대해서 좀 오늘 좀 설명을 하고, 영상이 좀 길어질 수 있는데 초보자분들이라면 패널라인 요거 보면 다 따라할 수 있지롱. 자, 그 패널라인 초보자를 위한 강좌 영상 이전에 잠깐 짧게 일단 들어봐요. 예, 좀 이게 제품의 그 특장점을 간단하게 좀, 예, 짧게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기존에 쓰던 패널 라이너입니다. 뭐 브랜드는 따로 보여드릴 수가 없고, 주력으로 쓰던 게 영 점 일오 밀리미터와 영 점 칠 밀리미터 이렇게 두 가지를 주력으로 쓰고 있었습니다. 이게 제일 쓸모가 많아요. 초반에도 초보자 때부터 뭐 지금까지도 계속 주구장창 쓰는 미리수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 끝에와 이 날이 이렇게 끼워져 있는 형태로 이렇게 제작이 됩니다. 그리고 비교적 가볍습니다.
근데 우리 이 철없는아재 패널 라이너는 보시면은 제가 몇 주 한바탕 썼거든요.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반대쪽에도 이렇게 이어져 있죠. 그래서 초경 합금을 통짜로 그냥 갈아 가지고 패널 라이너를 제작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합금이 아니죠. 이건 합금입니다. 철없는아재 패널 라이너는. 그래서 무게감이 상당하다. 아, 이 저울이 좀 더럽긴 한데 좀 이해를 해 주십시오. 도료가 많이 묻었어요. 일반적으로 제가 쓰던 패널 라이너 무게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팔 그램입니다. 팔 그램. 칠 그램까지 떨어지네요. 뭐, 뭐 잘못됐나? 네, 칠 그램이네요. 칠 그램. 그러면 철없는아재 패널 라이너 이십일 그램. 네, 차이가 많이 나죠. 그리고 또 다른 거, 요거는 비 십삼인데요. 네, 이십일 그램 똑같습니다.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초경합금이라 무게감이 있습니다. 묵직해가지고 딱 들어가지고 플라스틱이나 레진에 딱 댔을 때 그 느낌이 싹 와요. 묵직한 그 느낌. 그래서 자연적으로다가 손에 힘을 뺄 수가 있게 됩니다. 다음은 그립감입니다. 보통 이제 이게 너무 얇아가지고 일반 패널 라이너 썼을 때 너무 얇아가지고 이게 적응이 안 된다고 하셔서 펜처럼 이렇게 잡을 수 있게 두꺼운 이제 홀더가 하나가 나 있어가지고 요거를 구매해서 쓰시는 분들도 계시죠. 근데 제가 이거를, 저는 이제 이 그립감 때문에 구매를 한 게 아니라 이게 파손이 될까봐, 이 날이 파손이 될까봐 이거를 구매해서 이렇게 껴서 썼던 건데, 아, 쓸수록 적응이 안 되고, 뭐라고 해야 되죠? 약간 장갑 끼고 마스킹 테이프 붙이는 느낌? 혹은 뭐, 어, 고무장갑 끼고 코 파는 느낌? 거시기. 뭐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요 철없는아재 패널 라이너는 그런 이런 홀더를 끼울 수가 없는 구조죠. 애초에 그런 걸 고려하지 않고 설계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치만 굉장히 무겁고 딱 엄지손가락에 파지가 돼요. 이렇게. 그래서 딱 대고 이렇게 긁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립감이 아주 좋습니다. 뭐 물론 단점이라면 이쪽이 양날이기 때문에 이렇게 딱 했을 때 이렇게 찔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이 고무 패킹을 꼽고 쓰셔야 하고, 미관상 또 안 좋을 수도 있다는 거. 그치만 양쪽으로 돼 있기 때문에 또 다 장점이 될 수도 있죠.
그리고 이건 왜 양념, 양, 양, 양념이 아니라 양날이냐? 같은 미리수입니다. 영 점 일오 밀리미터. 양쪽에 다 영 점 일오 밀리미터 두께인데, 이쪽은 긴 쪽은 좀 긴 직선, 직선 패널 라인을 그을 때 유리한 거고, 요 짧은 쪽은 이렇게 꺾여 들어가는 부분, 이렇게 기역자로 꺾여 들어가는 부분을 그을 때 유리합니다. 짧, 짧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사용을 쭉 해보니까 유독 이걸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음, 건담이라는 것 자체가 좀 이렇게 날개 빼고는 이렇게 긴, 길다란 직선이 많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꺾인 부분이 많다 보니까 이쪽으로 더 손이 많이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애초에 그냥 조금이라도 꺾인 부분이 있으면 그냥 이걸로 시작해서 이걸로 끝을 냅니다. 이 짧은 쪽. 이 짧은 쪽이 굉장히 편합니다. 써보시면. 이렇게 같은 미리수인데도 단면으로 나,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뒤쪽이 없는 거. 가격이 좀 더 저렴하고요. 그렇지만 저는 이 짧은 쪽 때문에 이 양날이 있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고, 미리수는 육 밀리미터까지 나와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육 밀리미터인데 제가 원래는 이 칠 밀리미터짜리를 제일 많이 썼거든요. 육 밀리미터까지 나와 있어서 육 밀리미터로 뭐 사용해도 뭐 큰 문제는 없죠. 그래서 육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랑 이렇게 쌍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본격적으로 패널 라이너 긋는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자, 이거는 제가 틈틈이 깔짝깔짝 거리면서 작업하고 있는 엠지 샤이닝 건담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가조립만 해놓은 상태라 분해하면서 이렇게 패널 라인 그리려고 가조립만 해놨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예, 접합선이 있죠. 그리고 여기는 맨질맨질하고 여기에 패널 라인이 들어가 있네요. 이 부분은 물론 안 그려도 잘 들어가겠죠. 근데 요, 여기 여기 보시면 너무 얕아가지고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예. 좀 어둡게 하면 잘 보이죠? 요 부분 중요한 얘기하는데 차가 자꾸 지나가요. 예. 아무튼 이런 부분 패널 라이너로 한 번 더 리파인하면 확실하게 먹선이 들어가겠죠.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도 이제 이렇게 꺾여 들어가기 때문에 패널 라인을 그릴 때는 원래는 이게 파츠 분해하고 <laughs> 해야 되는데 지금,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딱 되죠. 원래 있던 데다가 대고 그으면 되는데 손 전체가 움직여야 됩니다. 손 전체가, 손목이 이렇게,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삐뚤어집니다. 손 전체가 이렇게 가셔야 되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힘 완전 빼고 그냥 대고 긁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 이거 그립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대고 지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벌써 플라스틱 찌꺼기 나오죠. 지금 힘 하나도 안 줬습니다. 이 무게감 때문에 다른 패널 라이너보다 그냥 진짜 힘 일도 안 줘도 그냥 이렇게 대고 지나가기만 해도 긁힙니다. 네, 긁혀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꺾이는데도 확실하게 짧으니까 잘 꺾이죠. 대고 긁기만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톱밥이 계속 나오죠. 그래서 살살 그냥 대고 긁, 긁으면 돼요. 연필로 쓰듯이 세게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대고 지나간다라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 꺾여 들어가는데 패널 라이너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짧은 걸로 하면 이렇게 잘 유연하게 꺾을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리파인을 하면 먹선이 훨씬 잘 들어가겠죠. 확인을 한번 해봅시다. 기가 막히죠? 이런 식으로 리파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힘을 빼셔라. 근데 타 브랜드는 힘을 빼기가 쉽지 않은데 요거는 더 쉽다. 왜냐? 초경 합금이라 무거워서. 그냥 힘 빼고 그냥 툭 해도 잘 긁힙니다. 이 패널 라이너 영 점 일오 밀리미터 이외에 또 추천드리고 싶은 게 이 라인 툴 비 이십오입니다. 이 이십오 숫자는 이 꺾인 각도가 이십오 도다라는 거고요. 요거는 비 십오입니다. 십삼입니다. 십삼. 비 십삼 같은 경우에는 십삼 도겠죠. 이렇게 십삼 도. 그래서 두 개가 이렇게 꺾인 각도가 다르고 십삼이 좀 더 뾰족합니다. 그래서 좀 샤프한 각도에 파고들 때 훨씬 유리하고, 이건 좀 덜한 각도에 들어갈 때 이걸 쓰게 되죠. 그래서 요거를 좀 더 많이 쓰게 되긴 해요. 이 비 이십오를. 그리고 보시면은 비 이십오 같은 경우에는 양날이 아니기 때문에 이쪽 한쪽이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걸 수 있게 구멍이 뚫려 있고, 뒤쪽에는 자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자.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왜 꺾여 있냐? 네, 파츠 오프너입니다. 파츠 오프너. 그런데 이렇게 넣고, 예. 보통 우리가 이제 작업 순서가 가조립하고 분해하면서 그 파츠 패널 라인 긋고 뭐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파츠 오프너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자, 이게 원래 이 순기능입니다. 비 이십오의 원래의 순기능. 이렇게 보시면은 이 접합선이 있죠. 접합선을 패널 라인화 시키는 툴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원래는 우리가 보통 록타이트나 수지 접착제, 무수지 접착제 등으로 발라가지고 붙이고 꽉 잡아가지고 굳힌 다음에 사포로 갈아서 접합선을 없애잖아요. 근데 요거는 이 접합선을 그냥 패널 라인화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꽉 닫지 마시고 접합선을 그냥 반, 요 정도, 요 정도 살짝 벌려준 상태에서 지나가면 됩니다. 얘가 대고 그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나오, 나오죠? 가루가 한 이, 삼 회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접합선 부분이 벌어졌죠. 이때 꽉 닫고 한 번 더 확실하게 지나가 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접합선 부분이 패널 라인처럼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앙 다물어져 있는데 반대쪽으로 보면 패널 라인처럼 들어갔죠. 그래서 이렇게 꺾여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판이 이렇게 됐다. 네, 이렇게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돼 있던 게 이렇게 됐다. 패널 라이너를 넣으면 음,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여기는 들어갈 리가 없죠. 패널 라인이. 그죠? 꽉 다물어져 있으니까. 여기는 이렇게 접합선을 패널 라인화 시킬 수 있는 툴입니다. 자, 다음은 이 비 이십오의 두 번째 기능, 응용편입니다. 응용. <laughs> 자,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이제 패널 라인 refine 할 때 일단 초보자 기준이기 때문에 새로 패널 라인을 긋는 거는 다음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널 라인을 refine을 할 때 이런 부분, 이런 부분도 우리가 긁죠. 여기가 이렇게 마스킹 도색이 들어가고 여기에 또 이제 패널 라인이 들어가야 자연스러워지죠. 뭐 여기 만약에 흰색, 검은색, 흰색이라면 여기는 지금 검은색을 칠해야 되니까 그리고 검은색 테두리에 패널 라인이 있으면 자연스러우니까 이런 데도 많이 치, 패널 라인 작업을 많이 하는데, 보시면은 보통 이렇게 라인 따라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힘 빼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어서 지금도 이 패널 라이너가 짧으니까 꺾이는 데가 자연스럽게 꺾이죠. 지금 힘을 전혀 주, 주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했어요. 근데 요, 여기 이제 그렸으니까 이 플라스틱이 구겨지고 일어나면서 이렇게 위 안쪽에 이렇게 패널 라인 파면서 플라스틱이 이렇게 올라오는 부분이 생기거든요. 그 부분을 이 비 이십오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 양쪽에도 다 날이 서 있는 거기 때문에 아까 그었던 데를 꼭 똑같이 대고 힘 빼고 그어주면 됩니다. 차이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싹 정리가 됩니다. 라인이. 그래서 훨씬 깔끔하게 들어가게 되죠. 반대쪽 똑같이. 자, 그러면 패널 라인을 넣어보죠. 지금 이쪽은 다 파냈고 이쪽은 위에만 파냈죠. 다 파낸 쪽은 엄청 깔끔하게 들어가죠. 자, 여기는 안 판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지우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이 안쪽을 마구마구 지워 보겠습니다. 마구마구 보시면 차이가 보일 겁니다. 자, 마구마구 지웠습니다. 아까 패널 라인 그은 쪽은 먹선이 들어가서 남아있죠. 살아있죠. 안 그은 쪽은 싹 지워졌습니다. 그죠? 효과가 확실합니다. 자, 그래서 초보자분들께서는 패널 라인 refine에 대해서 조금 입문을 하실 때, 이제 나도 패널 라인 작업 좀 해봐야지 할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일오 밀리미터와 비 이십오 이렇게 두 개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뭐 다른 미리수도 있으면 좋겠다만, 비 십삼도 있으면 좋겠다만, 또 가격도 가격이 부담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아, 아빠들은 또 이게, 에? 용돈 받아 생활하시는 분도 있고, 비자금 뭐 아무튼 뭐 사정이 다양하니까 부담 없이 그냥 패널라인 입문할 수 있는 툴은 딱 요 두 개. 이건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사실. 굳이 제가 말씀드렸던 작업을 하시지 않을 거라면 굳이 필요 없고, 그냥 진짜 나는 순수하게 패널라인 리파인만 즐기고 싶다라면 양날 영 점 일오 밀리미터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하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철없는아재 패널 라이너 리뷰와 함께 초보자를 위한 입문자, 패널 라인 작업 입문자를 위한 가이드 영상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 어, 아마 뭐 질문사항이 있으실 수 있을 거예요. 뭐 댓글 남겨주시면 되고요. 혹은 뭐 저 인스타 디엠을 주셔도 됩니다. 근데 제가 인스타 디엠은 잘 못 봐요. 그래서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봤다가 어, 답변 남겨드리고요. 뭐 텍스트로 표현이 안 되는 것들은 추가적으로 영상을 제작해서 업로드를 하든지 뭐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으로도 이 초보자를 위한 컨텐츠 많이 제작을 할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어, 저도 초보 시절이 있었고 초보 때 느꼈던 그런 해소되지 않는 궁금증이나 뭐 그런 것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기억을 더듬어서 영상을 좀 제작을 주기적으로 해볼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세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